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뭘 할 거냐면요, 이런 것들의 관계를 좀 규정짓기 시작할 거예요. 이제 글자들이 뭐냐면은 통속명 끝냈어. 갑이란 애가 여기 딱 나오더니까 나 목이야. 음양 중 양이야. 나 목이라고 해. 그러니까 내가 야 반갑다. 야, 나는 자야. 나 수야. 나 겨울이야. 정북방향이야. 이렇게 서로 뭘 한 거냐면 글자들이 통속명을 끝낸 거예요, 지금. 자, 무슨 느낌인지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이 통속명을 끝낸 이 글자들 서로 관계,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들을 이렇게 생각하자고요. 여기 있는 분들이 지금 뭐 한 거냐면은 전부 다 인사 끝낸 거야. 자고, 갑이고, 을이고, 묘고, 인이고 뭐 이랬다고 치자고요. 그럼 이제 이 반들을 가지고 뭐야? 글자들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나요? 그렇죠. 그럼 그 글자들끼리 관계가 형성될 거 아니에요. 얘랑 얘는 친해. 얘랑 얘는 별로 안 친해. 얘랑 얘는 잘 만나. 얘랑 얘는 만나기만 하면 싸워. 얘랑 얘는 친하고 얘랑 얘는 친해. 그래서 얘네 셋은 잘 다니는데 얘가 꼭 있어야 다녀. 뭐 이렇게 서로서로 글자들끼리의 관계가 규정되어질까요? 안 지어질까요? 규정 지어질 거죠. 이해됩니까? 그 규정 지어지는 부분들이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공부를 시작해 보겠다 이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렇죠. 자, 이거부터 해볼 겁니다. 자, 우리가 일단 생각해보자고. 우리는 뭐가 있냐면 목이 있습니다. 목. 나무가 있어요. 그렇죠? 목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가 있어요. 그리고 금이 있고요. 수가 있습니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요, 천간에는 목이 뭐가 있습니까? 천간 목. 좀 크게 대답해 주세요. 예, 갑목, 을목이 있습니다. 갑, 을이 있습니다. 천간의 화가 대답해 주셔야 됩니다. 병화, 정화. 토가 있으면요? 무토, 기토가 있습니다. 무토, 기토. 금이 있으면요? 경금, 신금. 수는요? 임수, 계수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런 게 있으면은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아, 갑목, 을목, 병화, 정화, 무토, 기토, 경금, 신금, 임수, 계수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구나 이런 거예요. 그쵸? 자, 이건 단순한 기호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맞나요? 그래요. 그럼 이제 이야기해 보자고요. 지지에도 목이 있잖아. 지지에도. 지지에는 어떤 목이 있나요? 인목, 묘목. 아, 인목, 묘목이 있군요. 인, 묘 이런 게 있습니다. 지지에는 화가 있습니다. 어떤 화가 있나요? 사화, 오화가 있습니다. 맞나요? 좋아요. 토는 뭐가 있었죠?
토는? 자, 겨울 토는 뭐였죠? 자, 다 저부터 해서 봄의 토는 뭐죠? 진토. 가을 토는? 술토. 겨울 토는? 여름 토는? 맞나요? 그렇죠. 그걸 합치면 진술충미 이렇게 부릅니다. 맞나요? 예, 진술충미 해보세요. 한 번만 더 따라옵니다. 진술충미. 진술충미를 어떻게 하냐면요. 진술충미 이렇게 나눠서 읽으세요. 아시겠죠? 한 번만 더 해봅니다. 진술충미. 진술충미는 전부 다 오행이 뭐예요? 각 계절의 끝이죠. 토는 전부 다 묘지에 해당됩니다. 맞나요? 묘지는 전부 다 올 토에 해당됩니다. 맞나요? 오케이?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토는 지지에 뭐가 있냐? 그러면 뭐라고 대답하면 되냐면 진술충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면 돼요. 맞나요? 토는 뭐가 있죠? 한 번만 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선생님들. 진술, 축, 미가 있습니다. 아, 이런 게 있네요. 자, 그 다음에 금은 뭐가 있죠? 신금, 유금. 아, 신금, 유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는요?
해수 자수.
자, 한 번 더. 자, 수는요. 그러면 제가 어디 또, 그러니까 여러분 자꾸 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지금 여러분들 그러는 거 맞아요. 지금 그럴 때. 근데 제가 자꾸 돌려주는 거예요. 이거 별거 아니에요. 얘기한 대로 쓰고, 아, 잘하셨어요 하고 박수 서로 치고 나서, 아, 우리 굉장히 잘하는구나. 서로 으쌰으쌰 하면 돼요. 근데 그럼 쉽지. 제가 뭐라고 그러냐면요. 수는요, 지지의 수는요, 뭐예요? 그럴 때 여러분은 입에서 나오기 전에 뭐부터 갔다 와야 돼? 그래요. 표가 머리에 떠올라야 된다고. 북쪽에 있는 그 글자들이 그 지점이 같이 들어와야지 돼요. 이해되세요? 수는 뭐가 있죠? 그 지점이 떠올랐어요? 북쪽이 느껴져요? 추움이 느껴져요? 예, 맞아요. 그래서 해수, 내가? 아, 죄송해요. 다시 좀. 또 호통강인가? 죄송합니다. 하다 보면 이렇게 자꾸 이렇게 돼가지고. 화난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